손흥민 득점왕, 손흥민 찌떼기, 손흥민 깨따미 골! 와, 골든부츠다. 음, 잔디에 누가 허브 깠어. 아, 놀리지 마. 아, 놀리지 마. 어, 어, 아침이네.
깔끔하잖아. 깔끔하잖아. 진영, 진영, 내 스코다 스코. 진영 아이가. 형, 내 스코라고 형. 진영 내 스코다 스코. 둔둔둔둔둔. 아니 진영 형 어떤데? 걔안나 좀 하면. 어? 형 어때? 바스코 살아있나 형? 살아있어? 아, 뭘 마스크를 벗어. 뭔 소리고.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내 잡혀가기 싫다. 안 된다 안 된다. 무슨 소리고.
휘. 아니 형. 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불 해보자. 자, 형들. 이거 왜 돌아가는데 이거? 왜 돌아가는데 이거? 야, 이거 왜 돌아가는데 이거? 아니 왜 돌아가는데 이거? 됐다. 됐나? 일자 맞나? 일자 맞나? 일자 맞나? 진호빈 얼굴, 레드님 얼굴 두 명이 베릭 쌓였다고? 오케이. 됐지? 아, 일단 형! 진형! 진형 깔끔하게 가보자. 형! 가보자, 가보자! 자, 일단은 자, 일단은 오늘 천만 원 스타트인데, 일단 스키즈 바카라 일단 먼저 들어갈게요, 형들. 일단 오늘 천만 원 스타트인데 스키즈 바카라 들어갈게요.
Hello,
Get up, get up, get up. 자, 일단은 천사십만 원. 어. 출발 시도 천사십만 원인데, 형들, 오늘 오늘 내가 있는 그대로 싹 다 가져와 드릴게요, 형들. 어? 싹 다 조지러 가보자. 자, 일단 오늘 형들, 아, 나 미치겠네. 이게 또 처음 또 얼굴 까고 하는 방송이라 가지고, 와, 부담이 된다 이거. 긴장이 된단 말이야 지금. 어, 형들, 지금 봐서 긴장이 된단 말이야.
The nature
아, 돌아버릴 것 같네. 아, 미칠 것 같은데. 에너지가 넘치는데 지금. 어? 형들 일단 십만 원으로 일단 간 좀 볼게요. 십만 원으로 일단 십만 발이로 일단 형들 간 좀 보고 갈게요 일단.
That's so good.
어.
I won't work.
야, 그림 이쁘다. 형들 육매 너무 이쁜데? 형들 육매, 와하하하. 야, 플레이어 팔 나왔는데 뱅크 구 나와버린다고? 아니, 잘못된 것 같은데 이거? 어? 어허, 참. 아니, 잘못된 것 같은데 이거?
Keep the player.
와, 야, 플레이어 팔 나왔는데 뱅크 구가 나온다고?
Reloading miss. Not
형들 일단 구간 좀 보다 갈게요. 구간 좀 보다 갈게요. 빰빰빰빰. 아니, 이게 말이 되나 진짜? 어? 아, 미치겠네 진짜. 플레이어, 아니 플레이어 팔 나왔는데 뱅크 구가 나온다고? 어? 야, 뱅크 오늘 내리막이다 형들. 형들 뱅크 내리막인데? 어? 아니 형들 뱅크 내리막이야 이거. 아, 이걸 안 갔다고 내가? 아, 내가 이걸 안 갔다고?
To the bank.
와, 돌아버릴 것 같은데?
To the nature.
아,
Very good player for that.
미치겠네. 형들 이거 꺾이면 들어갈게요. 꺾이면 타이 한번 나올 것 같은데? 형들 일단 양빵 박아주고 양페어 박아주고 일단 꺾이면 들어갈게요. 이거 뱅크 줄 너무 무섭거든?
That's
뱅크 줄 너무 무섭거든 지금.
Some lovely purse.
박스에 노사에. 야, 바로 꺾어버리네. 바로 꺾여버린다 형들.
Player. Keep the banker. Player to the banker.
자, 일단 형들 지금 꺾였기 때문에 자, 지금부터 화끈하게 먹어봅시다 형들. 싹 다 가져. 어? 깔끔하게 내가 싹 다 먹어줄게 형들. 이 바스코 또 바카로 인사 되거든 형들. 어?
Happy birthday.
노쌀 쌀 팔에 이 이에 여망통에. 야, 내추럴 라인 플레이어 두 번 연속 매기주는데 형들? 어?
Nine for the player.
아니 형들, 내추럴 라인 두 번 연속을 매기줘.
Five for the banker.
아, 이거를 내가 갔어야 되는데, 이거를 이거를 내가 탔어야 되는데 이걸 아, 쫄아가지고 진짜 미치겠네.
Congratulations, player.
아니 이걸 쫄아가지고 이거는 배팅 못했다. 아, 일단 형들 지금부터 줄 탈게요. 플레이어 일단 들어가 볼게요. 일단 육 매로 봐도 플레이어 나올 것 같거든요.
Nine city.
일단 한 턴만 더 보자. 한 턴만. 아, 미치겠다.
Five
야, 잘 쉬었다. 잘 쉬었다. 잘 쉬었다. 잘 쉬었다. 형들 잘 쉬었어. 아, 옷이 계속 내려가는데 이거.
Banker.
옷이 계속 내려가는데 이거. 아, 미치겠네.
Congratulations to all of the
가자 가자 가자. 자, 형들 첫 번째 빠따. 어? 형들 첫 번째 빠따. 뱅크로 일단 스타트 해볼게요 형들.
Next.
자, 다리 잡았고. 야, 왜 계속 까지는데? 육, 육인데? 아,
Point for the player. Six for the banker.
아, 잠깐만, 출발 안 좋은데? 잠깐만, 출발 안 좋은데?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된다, 이러면 안 된다. 이러면 안 된다, 제발. 이러면 안 된다, 제발. 제발! 장난치지 마라. 장난치지 마라. 데칼코마니 가자. 원투 원투 가보자. 원투 원투 가보자.
It's true.
형들! 형들! 원투 원투 가보자, 제발. 뱅크 한 장 오 가지고. 박스. 아, 박스.
야! <laughs> 뱅커야! 뱅커 바카라, 뱅커 바카라! 형들! 뱅커 바카라다!
Microsoft.
자, 희망 있다, 형들 희망 있다. 형들 희망 있거든, 잠시만. 제발. 다리 잡았다. 일단 다리 잡았다. 와, 와, 형들. 형들 일단은 타이거든?
I was
형들 살았다, 일단은. 일단 한 턴 살았다.
I love one.
형들 일단 한 턴 살았어.
I can't write.
와, 큰일 날 뻔했다, 진짜로.
Oh,
와, 심장 진짜 금방.
Tarzan.
플레이어 추가 카드 팔 나오길래 미칠 뻔했잖아, 금방. 와, 아, 이거 아니잖아, 진짜. 아, 똑바로 해라. 니 이름 뭔데, 딜러야. 딜러 이름 뭔데? 엔에이. 딜러 이름 엔에이인데, 엔에이.
Green.
잠깐만.
Like a cat.
와! <laughs> 형들 또 일 대일인데? 형들 또 일 대일인데? 야, 이거 잘못된 것 같은데, 진짜? 어? 야, 미쳐보겠는데, 오늘?
Thank you, banker. Dobra.
제발, 추가! 추가야! 제발! 뱅크 먼저 갈게요, 형들. 뱅크 먼저 갈게요. 그렇지! 이겼다! 그렇지! 나이스! 자, 일단은 내추럴. 아, 내추럴이 아니고, 일단 구로.
Please
추가 카드 일단은 팔 나와서 구로 일단 한번 먹어주네요.
I haven't spin, I don't know what.
나이스.
I don't know how uh
와, 다행이다.
called in English.
형들, 풀 일단은 풀 일단 그림자 만들게요.
Yeah.
형들 일단 그림자 만들게요, 일단 형들.
Help me. I don't
장애. 아, 잠깐만. 노사인데? 삼. 아, 좀 제발 왜 이러냐, 점수 오늘. 아니, 오늘 두 장의 승부를 못 봐, 두 장에. 오늘 플레이어 두 장의 승부를 못 본다, 형들. 아, 단칼에 끝내버려야 되는데 이거를, 아, 진짜
Like a player.
추하다. 제발 제발. 다리에. 아, 진짜.
아,
Banking.
아, 잘못됐다 진짜 이거. 아, 아니 이건 아니다 이거 진짜 형들. 아, 진짜 씨. 아,
Silver baccarat.
아 이거 아니잖아 진짜 이거. 아,
Baccarat.
아 진짜.
Can I have my Flores?
형들 일단 리방 한 번만 하고 올게요. 리방. 일단 리방 빠르게 한 번만 하고 올게요 형들. 잠시만요 형들.
Closed
형 누나들 리방 잠깐만 빨리 하고 올 테니까 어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잠시만. 응? 오늘 미친 텐션 어떤데 형들? 어 형들 바스코 미친 텐션 어때?
What is from of Italy?
바스코 미친 텐션. 응? 루비 루비 깔끔하잖아 형들.
Perfect player.
자 일단은
Not the banker, bank.
일단 리방 한번 빠르게 하고 올게요. 일단 일단 리방 빠르게 하고 올게.
Zero one sky zero banking, no the direction.